결국에는 인대가 다치게 되면은 그 주변에 염증 반응이 일어나게 되겠고 또 조직들이 증식이 되면서 재형성되게 되는데, 만약에 적절한 조치를 취하지 않게 되면은 인대가 원래의 기능보다는 좀 유연하게 되면서 더 잘 접질릴 수 있는 상태가 되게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닥터케봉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질문에 대해서 답변하는 큐 앤 에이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질문이 뭐죠?
네, 원장님. 많이 들어본 얘기 중에 하나가 발목을 한번 접지르면 발목이 약해져서 다음부터는 계속 접지른다고 하던데 이게 의학적으로는 근거가 있는 얘기인가요?
네, 여러분들 중에서 발목 접지르는 분들 많으시죠? 우선은 우리가 발목을 접지른다고 생각하시면은 우리가 인대를 얘기 안 할 수 없겠는데요. 우리가 보통 흔하게 다치는 인대가 이제 발목 중에서도 바깥쪽에 있는 인대, 이 발목을 지탱해주고 안정화시키는 인대가 총 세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많이 다치는 인대가 여기 앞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는 전방 거비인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발목을 삐었을 때는 보통 이렇게 발목이 안쪽으로 꺾이면서 이 인대가 다치게 되는 건데, 염좌가 생겼다라든지 부분적으로 파열이 있다라든지 발목이 많이 부었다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다 같은 말입니다. 결국에는 인대가 다치게 되면은 그 주변에 염증 반응이 일어나게 되겠고 또 조직들이 증식이 되면서 재형성되게 되는데, 만약에 적절한 조치를 취하지 않게 되면은 이제 인대가 다시 재형성되는 그 과정 중에 인대가 원래의 기능보다는 좀 유연하게 되면서 더 잘 접질릴 수 있는 상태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접질리고 나면 또 접질리니까 조심해라, 그 말이 이런 말이 되겠고요. 적절한 조치를 취하는 게 그래서 처음에 한번 다치고 나서 이제 한번 접질리고 나서 꼭 병원에서 치료를 받아야 되는 이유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네.
저는 발목 부상이 있을 때 그 부상 재발을 방지하기 위한 올바른 대처법이 있을까요?
우선은 만약에 처음 다쳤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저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쉬는 거죠. 우선은 조금 쉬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많이 붓기 때문에 이제 얼음팩 같은 거를 좀 해서 붓기를 빼는 게 중요하게 되겠고요. 다친 부위를 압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주무실 때는 베개나 이제 이불 같은 거 그 밑에 대시고 심장보다 높은 위치에서 발을 위치시켜서 이제 붓기를 빠지는 이런 행동이 중요합니다. 그 이유가 왜 그러냐면은 인대가 다시 회복되지 않은 상태에서 만약에 걷거나 뛰거나 하게 되면은 당연히 인대가 원래 기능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또 쉽게 접질릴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더 큰 부상의 가능성도 생기게 되겠고, 아무래도 초반에 조금 다쳤을 때보다는 치료하는데 시간도 더 많이 걸리기 때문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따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재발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초기에 필요한 것들, 방금 말씀드렸던 것들 잘 지키는 게 되게 중요하겠고, 필요하다면은 병원에서 검사라든지 뭐 주사 치료라든지 약물 복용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추가되면은 재발을 방지하는 데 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럼 그 발목을 좀 강하게 훈련시키는 방법도 따로 있을까요?
네. 이제 모든 관절은 그쪽에 있는 인대라든지 이런 것들을 강화시킨다 보다도 그 주변에 있는 이제 근육들을 강화시켜서 그 관절을 더 강화시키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 우선 발목이 이렇게 있다고 가정했을 때 우리가 흔히 발목을 이렇게 꺾는, 위로 드는 그런 동작이 있잖아요. 이런 동작, 그리고 발목을 아래로 내리는 동작, 이 동작을 취할 때 단순히 그냥 본인의 힘으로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고무줄 같이 이런 저항성을 가진 것들을 이제 부착하셔가지고 그쪽에 있는 근육들을 발달시킬 수 있게 되겠고요. 위아래뿐만 아니라 우리가 자주 삐게 되는 안쪽으로 이제 발목이 이렇게 휘지 않습니까? 이런 동작도 인위적으로 하면서 또 고무줄 같은 저항성을 기르는 그런 물체의 도움을 받아서 안쪽으로, 그 다음에 바깥쪽으로 이렇게 발목을 이렇게 근력을 기르는 운동들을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우리가 더 유연성도 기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주변에 있는 근육들도 단련시킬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재발을 방지할 수 있는 좋은 길이라고 생각됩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 발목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렸는데요. 발목은 굉장히 다치기도 쉽고 그 다음에 한번 다치면은 오랜 시간 동안 또 불편함이 생기는 그런 질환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방금 제가 설명드렸던 발목을 다치기 전에 미리 방지해야 될 것들, 그리고 다치고 나면 어떻게 해야 될지 여러분들이 잘 들으셨다고 생각하고, 발목 부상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궁금증이 해결됐으면 좋겠고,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정형외과적 문제에 대해서 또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